샬롬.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까 생각하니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밖에는 할 것이 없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받은 감사의 은혜에 감사드리고 또 이천이십삼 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 모든 해에 또 받아 주, 우리가 누릴 모든 은혜에 감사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감사 또 감사 세 가지 주제로 우리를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감사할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경외와 찬양이 같은 것 같지만 좀 더 구별해서 말씀을 증거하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찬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아름다운 곡조요 기도인 것입니다. 찬양을 노래로 부르시던 악기로 부르시던 아니면 가사로 부르시던 찬양하는 일은 참으로 아름다운 일입니다. 성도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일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찬양하는 것이요, 하나는 감사하는 것이요, 하나는 거룩한 예물을 드리는 것이요, 또 하나는 복음 증거하는 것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근데 말씀에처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처럼 선한 것이 없습니다. 사람들의 세계에서는 어떤 것은 옳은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릇된 것도 있고 왜곡된 경우도 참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불완전한 것이 완전을 노력하다 보니 불완전한 결과를 갖게 됩니다. 근데 완전하신 분, 그것이 하나님인데 완전하신 분에게 우리가 불완전하지만 찬양을 드리는 것, 그것이 완전에 가까워지는 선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나와 여러분이 더욱더 찬양하는 일이 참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새벽 네 시에 잠이 깼습니다. 제가 깨다 보니까 제 입에서 찬양을 중얼중얼 그걸 부르고 있는 사실을 봐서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이 뭐냐면 흩어진 자를 모으신다 그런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를 모으시며. 아멘. 이 말씀은 문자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연약해서 적국의 이방국들의 침략을 당해서 여기저기 유리 생활하거나 포로 생활했다가 다시 은혜가 되어서 본국으로 다시 신앙생활을 은혜롭게 마음껏 할 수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예언적인 것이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영적으로 또 우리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세운다. 나와 여러분이 이천이십사 년에는 영적으로 올바른 믿음의 생활이 더욱더 굳건해지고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 나와 여러분이 세워진 하나님의 교회가 굳건해지며 흩어진 자, 마음이 세상 속으로 흩어지고 물질에 따라서 흩어지고 세상의 관심에 따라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했던 것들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으로 모으는 그런 축복된 날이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상처를 꿰매시며, 여기 두 가지죠. 마음과 육체를 하나님께서 고쳐주시니까 우리는 감사할 것이고, 그리고 또 미래에 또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위로받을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사람을 통해서, 물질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위로를 받는데 때로는 그 사람이나 이런 것들이 달콤한 유혹이 되다가 나머지는 함정이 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신문지상에서 달콤한 유혹에 쫓았다가 비극적인 결론을, 결말을 얻는 것들을 참 많이 보면서 진정하게 한 사람이 한 영혼이 힘들어할 때 진정한 위로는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정한 위로를 주시고 또한 육체적으로 그것이 상징적이거나 어떤 영적인 것이 아니라 육체의 아픔도 고쳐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최근에 함께 기도할 때 한 성도가 이것이 암이 아닐까 두려웠을 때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시고 고쳐주시는 모습을 우리 경험했습니다. 상한 자를 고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어제도 오늘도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치유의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별들의 수율을 세시고 다 이름대로 부르시다. 세상에서 누구의 이름을 불러준다는 것은 주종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나는 높은 사람이고 더 아랫사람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의미는 뭐냐면 이름을 불러준다는 것은 그 사람에게 사명, 사역, 미션을 준다는 것이고 그 사람의 처지를 안다는 것입니다. 별들을 아시는 것처럼 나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특별한 각자에게 능력에 합당한 특별한 사명을 이미 부여하셨고 또한 우리를 보호하신 God's providence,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이란 뜻인 것입니다. 부르시는도다. 우리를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사역자로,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부르신 분도 하나님이시니까 앞으로의 길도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갖지 못하고 이루지 못한다고 불안하거나 초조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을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은 그저 우리의 살, 삶에 있다가 잠깐 있다 살아가는 세상 속의 역사적인 능력자나 신이 아니라 위대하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변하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참으로 위로와 소망이 됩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위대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경외하는 것입니다. Respect and fear. 그냥 이걸 영어식 표현에 최근의 버전은 하나님을 러브, 사랑하라 이렇게 하는데 아니죠. 한국 표현이 맞습니다. 하나님을 존경하지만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 같은 부족한 사람이 함부로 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두려운 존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외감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겸손해야죠. 우리가 사랑방 예배에서도 나온 것처럼 축복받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고 어리석은 사람은 교만에 빠지는 것입니다. 왜 교만에 빠질까요? 세상의 유혹과 화려한 것에 눈을 돌리다 보니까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능력을 나도 모르게 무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겸손한 자, 이 사람들에게 감사와 축복과 능력을 줍니다. 그리고 반드시 아시는 것은 우리가 또 감사할 것은 하나님은 공의로워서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악인들이 날뛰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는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원수를 갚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알아서 반드시 갚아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불의를 보고서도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공의를 위해 기도할 수밖에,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겸손한 것, 그건 찬양입니다. 정말 찬양은 좋습니다. 찬양을 자주 부르십시오. 우리가 있는 이런 이 찬송가를 부르셔도 좋고요. 여러분 복음성가를 부르셔도 좋고 찬송을 많이 하십시오. 특별히 가장 부러운 것은 악기를 다루면서 찬양하시는 분, 악기를 다루면서 소리로 몸으로 찬양하시는 분들, 이 사람들은 복 받으신 분들입니다. 은혜 받으신 분들이에요. 그렇, 물론 악기를 못 다룬다서 축복이 덜한 건 그렇진 않지만 참 아름답잖아요. 목소리로도 찬양으로도 마음으로도 핫한 찬양을 드리십시오. 그것처럼 하나님께 기쁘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는 것처럼 부른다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을 위해서 인도하셨고 예비하셨다는 것입니다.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땅이 있지만 아무리 넓은 땅을 가져도 비가 내리지 않으면 그 땅은 황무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것이 아무리 많고 명성이 높고 화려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때에 맞춰서 축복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지 않으면 그것은 불모지와 똑같습니다. 교만의 불모지요.
어리석음의 황무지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의지의 비를 내려주시니까 그곳이 옥토가 되고 풀이 자라서 푸른 초장이 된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직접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목회를 하면서 참 감사했던 것, 작은 목회, 개척교회 목회, 청년 목회를 수십 년 하면서 감사했던 것은 일용할 양식에 대해서 눈물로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아십니다. 여러분은 작은 목자가 평신도 사역을 하면서 일반 직장을 다닐 때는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는 한 번도 고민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감사라 하지만 그 감사가 얼마나 절박한 감사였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목회하면서, 힘든 목회하면서, 청년 사역하면서 정말로 매일매일 양식에 대해서 누가 어디서 어떻게 줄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부어주시는 걸 볼 때 우리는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까마귀는 부정하거나 다른 뜻으로 쓰였습니다. 까마귀가 웁니다. 근데 새끼예요. 새끼라는 표현에 기억하십시오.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을 받는 그런 새가 아니라 불길하다 하기고 꺼리는 새인데 거기에 새끼면 얼마나 미천하고 보잘것없겠습니까? 누구의 도움을 받을 사람이, 도움을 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렇게 세상에서 버림받은 존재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버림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부르셨기 때문에 인도하시고 보호하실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이 말씀 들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유명하지 못하다 할지라도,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때로는 인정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먹여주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가치관을 배우셔야 됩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강한 권력, 강한 힘, 강한 물질, 높은 명성이 있으면 사람들이 우르르르 몰려듭니다. 어떤 교회는 이런 것들 때문에 교회가 갑자기 확 부흥하는 것 같지만 그것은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모여서 부흥한다고 보이는 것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말의 힘이 세다 하여 하나님 기뻐하지 않고, 말의 힘, 힘은 뭡니까? 이건 전투마죠. 그렇기 때문에 말은 전차를 끌 것이고 왕의 권한이 강하다는 뜻입니다. 한 나라 또는 어떤 특정한 귀족이 엄청나게 강하다는 것인데 권력이 강하다 해서 그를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건강하고 튼튼하고 능력이 있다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때로는 질병으로 고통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만의 도움을 받으려고 간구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귀하게 아름답게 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축복하고 어떤 사람을 인도하냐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의 삶을 전적으로 인도하는 사람, 나의 강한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미 선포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그런가 보다 넘어가지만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강한 의로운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으시는 그 말씀을 처절하게 붙들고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능력 주시고 은혜 주시고 기뻐하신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 다시 돌아갑니다. 찬양하십시오. 찬양처럼 아름다운 것이 없습니다. 목소리가 좋거나 악기를 다루거나 몸으로 찬양하거나 아니면 그런 것이 없더라도 가사로, 마음으로, 영으로 여러분을 찬양하십시오. 이것처럼 아름다운 축복과 은혜가 없습니다. 그리고 찬양하게 되면 놀라운 것, 결과가 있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어떤 복을 주시냐면 내 문빗장을 견고케 하시고, 문빗장이 뭡니까? 그 가정이죠. 그 집이죠. 그 집안에 악한 것들이 우환을 주려고 틈을 줘서 흔드는 것을 마치 성벽처럼 단단히 보호해서 하나님의 가정을 보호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너희 자녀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우리는 자녀들을 위해서 맹모삼천지기라고 엄청난 희생과 헌신을 합니다. 학군을 따라서 이사도 가고 참 많은 걸 하게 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을 해야 됩니다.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을 찬양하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자녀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는 것입니다. 학원을 위해서 이리저리 다니는 그 열성도 좋습니다. 어머니 사랑 간절합니다. 그럴 때 그거보다 먼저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우리 자녀와 우리 가정을 하나님께 맡길 테니 하나님 보호해 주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이 신기하고 놀라운 방법으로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을 어떻게 하느냐? 평안이 찾아오게 됩니다. 샬롬이 오게 됩니다. 참으로 많은 상담과 또는 설교 시간에 얘기했습니다. 어떤 중요한 문제, 이것을 해야 될까 저것을 해야 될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칠까, 수없이 많은 도전들이 우리 삶 속에 있을 때, 기도했을 때, 그리고 하나님께 도와줄 때 그 응답의 결과는 어떻게 나오냐면 평안을 주시는 쪽으로 결과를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을 평안의 심령적으로 주시고, 하나님 말씀은 참 중요한 게 뭐냐면 사람이 영, 혼, 육으로 구성됐다는 것을 늘 아시고 영적인 것만 주지 않습니다. 심리 상태를 주지 않습니다. 세상은 뭡니까? 이렇게 어떤 평안이나 어떤 돌을 닦으면 심적으로만 평안을 누린다는데 하나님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다 주십니다. 평안을 주실 것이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게 하시며 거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시는 일용할 만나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만한 축복을 왜 놓치시려고 합니까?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말씀은 전파될 때 속히 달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심령에 전파됩니다. 그리고 그 전파되었기 때문에 나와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린 삶 속에서 감사 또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교회라는 곳 예배 드릴 때만 감사가 아니라 우리가 좋은 날에도 감사, 힘든 날에도 감사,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릴 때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주장하실 것입니다. 이제 다시 본문에 돌아가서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부터 십오 절에 있었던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감사하고 경외하고 찬양할 때 우리의 떡반죽 그릇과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미래들이 주 안에서 축복과 영광을 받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 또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능력과 축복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 감사를 통해서 이천이십삼 년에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목도하고 경험하게 하신 감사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로 성숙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삶, 은혜로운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허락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안다고 하지만 그릇된 신념으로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유명세로 평안을 누리려 하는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권력이나 세상의 능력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오직 겸손한 자를 기뻐하신다는 말씀을 깨닫고 그들의 삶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이 주는 축복을 다 맛보아 함께 천국의 대열에 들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